안녕하세요. 달달 책마루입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 해빙의 저자 이서윤 님이 쓴 책입니다. 내가 춤추면 코끼리도 춤춘다. 저자는 운은 움직이는 과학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이 책을 통해 어떻게 운명을 스스로 만들어갈 것인지를 이야기합니다. 행운도 불운도 내가 부른다. 재운과 행운은 누구나 가지고 있다. 운은 끊임없이 바뀐다 등을 강조하는데요. 나 스스로 행운과 재운을 키우는 방법 함께 하실까요? 부를 부르는 운의 법칙. 우리가 타고나는 행운과 재운도 하늘에서 내리는 눈과 같다. 그릇의 크기와 모양은 다르지만 행운과 재운을 타고나지 않은 사람은 없기 때문이다. 지금 하늘에서 눈이 펑펑 내리고 있다. 좋은 운을 타고난 당신은 대문을 활짝 열고 나가 눈사람을 만들어야 한다. 눈이 올 때는 눈사람을 만들어라. 돈은 겨울 하늘에서 내려오는 하얀 눈과 같다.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하늘이 내리는 공평한 축복이다. 당신은 하늘이 내린 축복을 누리고 나누면서 쌓아야 한다. 한방눈이 펑펑 내리는 어느 마을의 전경을 상상해보라. 모두들 거리로 뛰쳐나와 두 팔을 벌린 채 여기저기 뛰어다니며 하늘의 축복을 즐기는 모습이 눈앞에 선할 것이다. 그리고 몇몇은 무리를 지어 뭉친 논을 손에 들고 눈싸움하느라 시간 가는 줄을 모른다. 맞아서 기분이 좋고 때려서 기분이 좋다. 하늘이 내린 축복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마을 공터 한쪽에서는 몇몇이서 열심히 눈사람을 만들고 있다. 어릴 때 눈사람을 만들어 본 경험이 있을 것이다. 처음에는 작은 눈덩이부터 먼저 만들어야 한다. 작은 눈덩이가 만들어지면 그걸 굴려야 점점 커지게 된다. 눈덩이를 혼자 굴려서 어느 정도 커지면 선택을 해야 한다. 이 정도의 크기로 눈사람을 만들지 아니면 다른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더 큰 눈사람으로 만들지를 말이다. 나 혼자서 눈덩이를 굴릴 수 없을 만큼 커진 다음에는 다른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만 한다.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면 줄수록 당신의 눈사람은 점점 더 커질 것이다.
물론 작은 눈덩이를 만들다가 힘들어서 눈사람 만들기를 포기해버린 친구들도 있다. 그리고 혼자서 작은 눈사람을 여러 개 만들 수도 있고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아 아주 큰 눈사람을 만들 수도 있다. 자, 당신은 눈이 내릴 때 무엇을 할 것인가? 그냥 마을 공터에서 뛰어만 다닐 것인가? 눈싸움을 할 것인가? 아니면 눈사람을 만들 것인가? 아마 부자가 되려는 당신은 눈사람을 만들 것이다. 그런 당신 주위로 많은 친구들이 모여들 것이다. 당신이 큰 눈사람을 만들겠다는 의지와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당신도 누군가의 조력 없이는 눈사람을 만들기가 힘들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피나는 노력으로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일반적으로 부자들은 다른 사람을 통해 부를 끌어들이는 좋은 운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자신의 운을 잘 활용하면서 주위의 다른 사람들까지도 운이 좋아지게 만든다. 부자 주위에 부자가 많은 이유도 다른 사람의 모습을 통해 부자인 나의 모습을 보기 때문이다. 즉 사람은 내 안에 존재하는 본래 모습대로 다른 사람을 본다는 의미다. 따라서 부자인 나의 모습이 비추어지는 사람들을 주위로 자연스럽게 끌어들이는 것이다. 혼자 힘만으로 부자가 된 사람은 없다. 흔히 사회적으로 성공하거나 부를 일군 사람들이 매스컴에 등장할 때는 개인의 피나는 노력만이 부각된다. 당신도 나처럼 독하게 노력만 하면 부자가 된다는 식이다. 그러나 노력이라는 말은 당신에게 긍정적인 꿈과 희망을 심어주기보다는 오히려 부정적인 실패의 예감을 각인시키기 쉽다. 물론 개인의 노력으로 부자가 될 수 없다는 뜻은 아니다. 오히려 부자가 되려는 꿈을 실현하기 위해 개인의 노력은 필수적이고 또 권장해야 할 일이다. 그러나 피나는 노력이 아니라 즐거운 노력이어야 한다. 즐겁게 일하는 사람일수록 쉽게 돈을 벌어들이기 때문이다. 그래야 돈 버는 일이 행복하고 또 행복해야 부자가 된다.
내가 아는 성공한 사람들이나 부자들은 성공의 이유를 밝힐 때 자신은 운이 좋았노라고 당당하게 말한다. 혼자의 노력과 능력으로 부자가 됐다고 말하는 사람은 별로 보지 못했다. 그리고 그들은 역으로 실패를 했을 때도 자신의 불운을 탓하기보다 남아있는 작은 행운이라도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이다. 우리의 삶이 이어지는 동안 행운이 불운으로 또는 불운이 행운으로 언제든지 뒤바뀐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타고나는 행운과 재운도 하늘에서 내리는 눈과 같다. 그릇의 크기와 모양은 다르지만 행운과 재운을 타고나지 않는 사람은 없기 때문이다. 지금 하늘에서 눈이 펑펑 내리고 있다. 좋은 운을 타고난 당신은 대문을 활짝 열고 나가 눈사람을 만들어야 한다. 부자가 되는 손쉬운 방법이 있다. 다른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지는 운명이다. 소설 상도를 보면 주인공 임상옥이 가난한 살림을 면하기 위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오로지 일만 하는 장면이 나온다. 그런데 그런 임상옥에게 당대 최고의 부자였던 홍덕주는 칭찬을 하지 않고 오히려 호통을 친다. 그런다고 돈이 많이 벌리는 줄 알아? 열심히 일하고 노력만 한다고 해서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는 홍덕주의 호통에서 읽을 수 있는 것은 어떻게 해야 부자가 될지를 먼저 생각하라는 것이다. 누구나 그저 열심히 일을 한다고 부자가 될 리는 만무하다. 그리고 재운이 좋지 않은 시기에 열심히 움직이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다. 목적지도 정하지 않고 그저 앞만 보고 길을 걷는 것은 아무런 목표나 생각 없이 삶을 이어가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아직도 옆집에 사는 부자가 미운가? 인생에서 기회는 버스처럼 지나간다. 그걸 잡으려면 내가 정말 가고 싶은 목적지가 어디인지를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한다. 가야 할 목적지도 정하지 않고 무작정 버스가 오기만을 기다려서는 안 된다. 그리고 정류장에 멈춰서는 아무 버스나 덥석 올라타서는 안 된다.
반드시 당신이 가고 싶은 목적지인 부자의 길을 가는 버스를 골라 타야 한다. 그 버스에는 먼저 탄 부자들이 많이 있으리라. 그들이 그 버스를 먼저 탔다고 미워하거나 싫어하지 말자. 오히려 그들은 당신을 환영할 것이다. 어쩌면 이전에 들렀던 부자 마을에 대한 이야기를 당신에게 즐겁게 들려줄지도 모른다. 만약 지금 당신이 가난하더라도 버스에서 만난 부자 친구와 같이 있으면 마음이 편해야 한다. 부자 친구도 그런 당신을 편하게 생각하고 좋아할 것이다. 부자 친구는 좋은 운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고 있을 것이고, 더불어 당신의 재운을 더 좋게 만들어줄 것이다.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걸 봐도 나는 운이 좋은 편이야. 내게는 이상하게 좋은 일만 생기거든. 앞으로도 모든 일이 내가 원하는 대로 잘 풀릴 거야. 이런 말을 자신 있게 할 수 있으면 당신에겐 행운과 재운이 늘 붙어 다닌다. 이제 당신이 타고난 재운의 그릇에 부를 가득 채우는 것은 당신의 몫이다. 돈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라. 당신은 마음 편하게 얼마까지 지갑 안에 돈을 넣어가지고 다닐 수 있나요? 만 원? 십만 원? 아니면 백만 원? 아니, 그 이상이어도 상관없다. 혹시 이런 반문이 나올지도 모르겠다. 요즘 현금을 많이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잖아. 카드 한 장이면 만사 오케이인데? 그러나 현명한 당신은 이미 내 질문의 의도를 알아차렸을 것이다. 물론 불필요하게 많은 현금을 굳이 지갑에 넣어 다니라는 이야기가 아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당신이 지니고 다니는데 편안한 만큼의 액수가 당신에게 편안하게 들어오는 돈의 액수와 비슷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다. 백만 원이건 그 이상이건 하루 정도 몸에 지니고 다녀보자. 혹시 현금이 부담스럽다면 수표를 지갑 속에 넣어 다니는 방법도 있다. 얼마 정도를 가지고 다닐 때 비로소 마음이 느긋하고 편안함을 느끼는가. 그 액수가 당신이 평소 돈과 얼마나 친하게 지내는지를 말해주는 기준이 될 수도 있다. 만약 들어오는 돈이 기대했던 돈의 액수보다 적다면 자신을 한번 뒤돌아볼 필요가 있다.
먼저 나는 내가 원하는 만큼 가질 수 있다고 스스로를 설득해야 한다. 그런 다음에는 원하는 돈의 액수에 대해 스스로 마음이 편안해졌음을 인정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야 내 안에 들어온 부를 온전하게 누릴 수 있기 때문이다. 친한 친구에게 얼마짜리 점심을 살 수 있나? 내 고객 중에 실제로 항상 천만 원이 넘는 현금을 가방에 넣어 다니는 사람이 있다. 물론 운전기사가 보디가드 역할을 겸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지도 모른다. 의류 도매업을 크게 하는 사십 대 중반 여사장인 피씨는 물품 구매 때문에 거금을 가지고 다니는 것은 아니라고 했다. 요즘이야 전부 온라인으로 결제를 하기 때문에 거래처를 다니더라도 현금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이다. 시장에서 현금 장사를 할 때 생긴 버릇인가 봐. 결제야 회사에서 직원들이 하니까 돈을 들고 다닐 일이 없다면 없거든. 피씨는 그냥 그렇게 다녀도 자기가 편하니까 습관처럼 많은 돈을 가지고 다닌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피씨는 자신에게는 돈을 많이 지니고 다녀야 돈을 많이 번다는 믿음이 있다고 털어놓았다. 시장에서 장사를 할 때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날은 거의 예외 없이 좋은 물건을 싼 값에 대량 구매할 기회가 주어진 경험 때문이라는 것이었다. 지금도 사업이 날로 번창하기에 그 믿음에는 변함이 없다고 자신 있게 말했다. 돈이 돈을 부른다고 했던가. 많이 가질수록 더 많이 얻는다고 생각하면 타고난 재운의 그릇을 더 크게 키울 수 있다. 더군다나 피씨처럼 깊은 믿음을 가진다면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당신이 어느 정도의 액수일 때 마음이 편해지는지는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다. 그렇다면 하나씩 실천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당신이 마음 가는 대로 당장 실행할 수 있는 일들을 하나씩 나열해보자. 사회봉사단체에 익명으로 얼마를 기부할 수 있는가? 제일 친한 친구에게 밥 한 끼를 살 때 어느 정도 수준이면 기분이 좋은가? 주위 사람에게 얼마나 많은 돈을 빌릴 수 있는가? 당신이 빌려주고 마음이 편안한 액수는 얼마인가?
정말 갖고 싶은 옷을 사는데 얼마를 쓸 수 있는가? 한 달에 마음 편하게 쓸 수 있는 용돈은 얼마인가? 그 액수가 얼마이든 일단 지금의 나를 긍정하자. 그리고 조금씩 그 편안함을 확장시켜 나간다면 지금 잠들어 있는 재운을 깨울 수 있으리라. 자, 이제 당신에게 편안하게 들어오는 돈은 지금의 열 배 이상으로 불어날 것이다. 나의 부자상을 구체적으로 상상하라. 부자들은 운이 좋은 사람들이다. 부자가 된 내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 이런 말을 던졌을 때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당신의 모습은 어떤가? 대기업 회장일 수도 있고 몇천 평 저택의 주인일 수도 있고 아니면 휴양지에서 호화 여객선을 타고 선상 식사를 즐기는 모습이 떠오를 수도 있겠다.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의 사장실에 앉아있는 자신의 모습도 근사할 것이다. 그 모습이 바로 당신이 진심으로 원하는 부의 크기라고 믿어도 된다. 그러나 호화로운 대저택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원하지만 상상 속의 내 모습이 낯설다면 아직 부자가 될 준비가 덜 된 것이다. 즉 그런 풍요로운 현실에 나만 가위로 오려다 놓은 것처럼 어울리지 않는 풍경은 당신이 받아들일 수 있는 부가 아니다. 당신 마음 한구석에는 내가 그런 부자가 될 수나 있겠어? 라는 부정적인 생각이 또아리를 틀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이 지금 거기에 앉아있는 게 당연하고 또 풍요롭게 살 자격이 충분하다는 암시가 현실처럼 느껴져야만 한다. 호화로운 요트에서 오나시스처럼 매일같이 선상 파티를 열고 죽을 때까지 써도 다 못 쓸 만큼 많은 돈을 벌어들이는 내가 전혀 어색하지 않다면 당신은 그런 부자가 될 수 있다. 인간은 무의식 속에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모습으로 자신의 운명을 디자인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일상생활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꿈이나 상상은 구체적이어야 한다. 그 크기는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된다. 꿈이 크다고 해서 실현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눈에 실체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잡을 수 없을 뿐이다.
내가 누구인지를 잘 아는 당신은 저절로 꿈이 실현되는 경험을 한 적이 있을 것이다. 이처럼 자신이 바라는 꿈은 이미 손안에 쥐고 있는 것처럼 실체가 뚜렷해야 한다. 그리고 그것을 누리고 즐겨야 한다. 뿐만 아니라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는 그것이 당신에게 주어진 행운임을 직감할 줄 알아야 한다. 언제나 최선의 결과를 확신하는 당신이야말로 행운의 주인공이다. 그리고 사람이 원하는 부의 크기는 나이를 먹을수록 점점 반비례로 줄어드는데, 이 수치는 인간이 나이를 먹으면서 사회화되는 지수와 동일하다는 점이 재미있다. 즉 나이를 먹으면서 험한 세상을 겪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꿈을 잃어버린 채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급급하다는 증거로 볼 수 있겠다. 가령 어린아이들에게 너는 커서 돈을 얼마나 벌 것이냐고 물으면 천억 원도 서슴없이 말하지만 나이를 먹을수록 원하는 부의 기준이 아주 소박해진다. 그저 밥 먹고 적당히 즐기며 사는데 지장이 없는 정도의 부만을 원하는 경우도 있다. 그런 사람은 딱 그 정도의 돈만 손에 쥐게 된다. 혹시 더 많은 돈이 들어오더라도 거짓말처럼 갑자기 돈 쓸 때가 생기거나 자신도 모르게 줄줄 새버리는 게 대부분이다. 웃음이 인생을 바꾼다. 일본의 큰 부자이자 베스트셀러 작가인 사이토 히토리도 부자가 되고 싶다면 웃으라면서 이런 말을 했다. 세상에서 투자 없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웃음밖에 없다. 웃음에 투자하지 않고 고객을 끈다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일이다. 행운은 우연이 아니라 준비된 사람에게만 우연처럼 찾아오는 선물이다. 우리가 아무리 많이 웃어도 웃는데 돈이 한 푼도 들지 않는다는 걸 생각하면 이렇게 남는 투자도 없는 셈이다. 나는 강의를 할 때든 상담을 할 때든 의식적으로 웃음을 통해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보낸다. 덕분에 과분하게도 행운의 미소라는 애칭도 가지게 되었다. 웃을 일이 있어야 웃지라고 생각한다면 일단 한번 입꼬리를 올리며 활짝 웃어보자. 힘들고 슬픈 일이 닥치더라도 웃는 시간만은 따로 떼어두어야 한다. 그래야 불운이 빨리 도망가 버린다. 행복한 운명을 만들어가는 당신에게 불운은 어울리지 않는 손님이기 때문이다. 웃는 얼굴은 자신이 타고난 재운을 더욱 좋게 할 뿐 아니라 한 발 더 나아가 다른 사람들의 운도 좋게 만든다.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거울 앞에 서서 밝은 얼굴로 마음껏 웃어보자. 분명히 당신의 웃는 얼굴을 보고 운이 좋은 사람들이 먼저 다가와 새로운 기회를 내밀 것이다. 자연스럽게 웃기 위해서는 눈까지 온전히 웃을 수 있도록 얼굴 근육의 긴장을 풀어야 한다. 당신에게 내가 지닌 좋은 것들을 주고 싶다는 마음에서 우러나는 웃음이어야 함은 물론이다. 잔잔한 미소로는 행운을 부르는 힘이 약하다. 크게 웃으면 큰 행운이 찾아오고 작게 웃으면 작은 행운이 깃든다. 심상이 관상을 만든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자. 지금까지 내가 춤추면 코끼리도 춤춘다 책의 일부를 읽어드렸습니다. 행운과 재운을 키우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달달 책마루에 또 들려주세요. 고맙습니다.